네, 안녕하십니까. 굿바이크의 국민입니다. 오늘 어제보다 날씨 좀 따뜻해서 나왔는데 바람이 많이 붑니다. 바람이. 오늘도 MTB 타고 산에 갈 예정이고요. 오늘 삼성산임도 그래서 송백임도로 내려온 다음에 다시 금박산임도 그래서 임도 2종을 탈 예정입니다. 왜 이렇게 많이 불어?
우리 따뜻하다고 막 얘기하고 있었는데.
어?
엄청 따뜻한데.
네.
어제에 비해서 꿀인데 꿀이야.
기온은 어제보다 높은데 바람이 지금 일단은 삼성산임도
7도 높습니다. 7도.
네.
하고.
올라가 타보고 내려와가지고 상황 보고 금방 가든지 그냥 복귀하든지.
네.
근데 지금 봤을 때는 어차피 온도 한 3, 4, 5까지 올라가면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바람, 예, 바람
바람 봐라. 이제 출발했습니다. 오늘 원래 계획은 삼성산임도를 타서 송백임도까지, 송백임도 내려온 다음에 다시 금박산까지 타는 거였는데 일단 바람이 너무 많아서 삼성산을 타고 상황을 보고 금박을 타든지 그냥 복귀하든지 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신나게 즐겨보겠습니다. 이왕 나온 만큼.
써야죠.
바람 없다. 바람. 몸에 땀나기 시작한다. 어? <laughs> 역시 바람 불고 춥고 할 때는 산에 들어가야 돼. 어? <laughs> 삼성산임도를 타기 위해서 바로 전 uphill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임도 타는 거 좋은데 이 도로 uphill 타는 거 별로 안 좋아요. 와, 밑에 얼어버렸다. 와, 저 봐라. 5km.
네, 근데 새 거야, 새 거.
<laughs> 그냥 새 거네. <laughs> 야, 자동차도 출고될 때 기본 키로수가 있는데.
네. 그렇죠, 그렇죠.
5km, 5km 새 거지 뭐.
그래서 내년 목표는 어떻게 자도라도 편도 10km.
<laughs> <laughs> 아니, 저기 가면 돼.
네.
동촌유원지.
이 동천 가면 좋겠는데 이제 그 홈플러스.
항상 인도 입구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도 주차장에 차가 많은 거 보니까 여기 트레킹하러 온 사람들이 좀 많은 거 보네요. 오늘 선수도 타고 온 머신, 이건 제 자전거 자이언트 XPC 어드밴스 1입니다. 그 다음 여기 스페셜라이즈드 그래블 크리오 전기 자전거고요. 그 다음 트랙인데 요거는 얼마 전에 이 친구가 직접 셀프로 구동기를 바꿨습니다. 스램 SS 12단으로 다 바꿨어요. 그 다음 비앙키 이렇게 4대 오늘 출장했습니다. 임도 이제 시작합니다. 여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단풍이 굉장히 예쁘게 물들어 있었는데 지금은 다 떨어졌습니다. 시들고. 딱 보기만 해도 추워 보입니다. 겨울산은. 이 나무에 나뭇잎이 다 떨어지니까 완전히 다른 산을 가고 있는 느낌이에요. 아, 여기가 삼성산 임도가 맞나 할 정도로 낯설 분위기입니다. 어머니 이런 데 모시고 오시면 살만하지?
예. 아까 그 우리 차 세워놓은 데 거기서 그래 하는 게 맞죠?
그래. 근데 끝까지 가면 안 되고, 다시 오기 힘들다.
그러면 어디서 복귀해야 돼요?
정상 찍고,
여기 지금 좀 가면 정상,
정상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우리는 정상 안 올라갈 거거든.
거기서 이제 다시 복귀하면 돼요.
그렇지.
오늘 일단 숙제 한번 하고.
아, 멋지다. 아, 얘 눈이 좀 쌓여야 되는데, 눈이 없네. 눈 쌓여야 이쁜데. 아, 예. 아. 골맨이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눈 쌓였을 때, 그때. 작년인가? 아, 춥다. 햇볕, 햇볕. 아, 햇볕. 저 갈림길이라서 다크 데리고 가야 된다. 좌측으로 가야 돼, 좌측으로. 아, 다크 뒤에 오네.
아, 지금 오르막 올라가고 있는데, 아, 정자에서 나무에 살짝 가리긴 했는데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아, 저 꼭대기 가면 또 잘 보일 것 같은데. 아, 저 꼭대기에서 다시 한번 view를 찍어 봐야겠네. 아, 경산 시내가 다 내려 보입니다. 거기 안 추워? 앞에 여기 정자에서 좀 쉬었다 갈게요.